김대호 중개사TV의 2021년 32회 공인중개사시험 중개사법 30번을 풉니다. 자, 중개사법 30번은 소속 공인중개사로서 업무를 수행하는 기간 동안 발생한 사유 중 자격정지 사유로 규정되어 있지 않은 것은, 자, 소속 공인중개사에게 하는 행정처분 중에 자격정지 처분이 있습니다. 자, 자격정지 사유에 열거되는 것을 반드시 암기하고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중개사 시험에서 매년 나오는 문제가, 자, 필요적 등록 취소, 그 다음에 임의적 등록 취소, 그 다음에 자격 취소, 자격정지, 업무정지, 이 다섯 가지는 반드시 열거된 사유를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법 조문에 그대로 열거되어 있으니까, 자, 기존 학원에서는 앞에 철자를 따서, 자, 철자로 앞에 첫 글자로 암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로 첫 글자로 암기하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반드시 자주 읽으면서 자기가 감으로 숙지하시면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초성을 외우는 것은 그렇게 좋은 방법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급박할 때 쓰는 거지 항상 자주 읽고 자주 곰곰이 생각하면 충분히 실무 문제로 맞출 수 있습니다. 자, 행정처분은 크게 몇 종류냐면 다섯 종류가 있습니다. 자, 필요적 등록을 취소하는 거, 그 다음에 임의적 등록을 취소하는 거, 그 다음에 개공한테 업무 정지를 하는 거, 그 다음에 전부에 해당되는 자격 취소, 그 다음에 특히 소공, 소속 공인중개사에게 하는 자격 정지 처분이 있습니다. 대표 공인중개사는 업무 정지를 주로 때리지 자격 정지를 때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자격 정지는 주로 소속 공인중개사에게 행하는 행정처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소속 공인중개사는 시도지사는 자격 취소와 자격 정지 처분의 행정처분을 때립니다. 자, 업무정지는 등록관청이 하는 거죠. 등록 취소와 업무정지는 등록관청, 자격 취소와 자격 정지는 시도지사가 처분을 행합니다. 어떤 시도지사면, 자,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가 행정처분을 한다는 거 놓치면 안 돼요. 자격 취소와 자격 정지는, 자, 자격증을 교부한 시도지사가 행정처분을 행한다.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등록관청이라고 하면 안 돼요. 자격증에 관련된 행정처분은, 자, 자격증 교부한 시도지사가 합니다. 자, 시도지사는 공인중개사가 소속 공인중개사로서 직원이죠. 소속 공인중개사 직원으로서 업무를 수행하는 기간 중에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6개월 범위 안에서 자격을 정지할 수 있습니다. 자격 정지 사유가 열거되어 있습니다. 자, 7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자, 일단 2개 이상의 중개사무소에 소속된 경우, 자, 직원이 두 군데 근무하면 안 되겠죠. 이걸 걸리면, 자, 소공은 자격 정지를 처할 수 있습니다. 자, 2개 이상 중개사무소에 소속된 경우, 하지만 개업 공인중개사는 이게 두 군데 이상 소속되면 등록하고 다른 데서 또 일하는 것이 발각되면 개공은, 자, 등록이 취소가 돼버립니다. 자, 2개 이상 중개사무소에 소속된 경우는, 자, 소속 공인중개사는 자격 정지 사유지만 개업 공인중개사는 필요적 등록 취소 사유가 됩니다. 이걸 구별하는 거죠.
두 개 이상 중개사무소에 소속된 경우 소속 공인중개사는 자격정지 사유지만 개업 공인중개사는 필요적 등록 취소 사유가 됩니다. 아주 중요하죠. 자, 2번 확인 설명하지 아니하고 또는 근거를 제시하지 아니한 경우, 자, 성실 정확하게 중개 대상물에 확인 설명을 하지 않거나 설명의 근거 자료를 제시하지 않은 경우는 소속 공인중개사는 자격을 정지합니다. 하지만 개업 공인중개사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합니다. 이게 두 개의 차이점이죠. 자, 성실 정확하게 확인 설명을 하지 않거나, 자, 근거 자료를 제시하지 않을 때는 개업 공인중개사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하고 소속 공인중개사는 자격 정지 처분에 처합니다. 그리고 소속 공인중개사는 두 개 이상 중개사무소에 소속되면 자격 정지에 처하고 개업 공인중개사는 필요적 등록 취소가 돼버립니다. 자, 1번과 2번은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이것만 구별하면 되죠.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개업 공인중개사의 업무정지와 소공의 자격정지가 또 비슷합니다. 나머지는 자, 인장을 등록하지 않거나 또는 인장을 사용하지 않아도 소속 공인중개사는 자격정지를 처합니다. 개공은 업무정지에 처하죠. 그리고 4번, 자, 개업 소속 중개대상물의 확인설명서에 서명 날인하지 아니한 경우, 서명 날인하지 아니도 자격정지 처분에 처합니다. 계약서에 서명 날인하지 아니한 경우, 서명 날인 도장을 찍지 않은 경우는 업무정지나 또는 자격정지에 합니다. 자격정지 처분에 처한다. 자, 6번 거래계약서에 거래 금액 등 거래 내용을 거짓으로 기재하거나 서로 다른 두 개 이상의 거래계약서를 작성한 경우 이것도 소공이 행했을 때는 자격정지 처분에 합니다. 그리고 규정된 금지 행위를 한 경우, 자, 대상물의 매매를 업으로 했다든가 쌍방대리, 자기계약을 했다든가 이런 행위를 했을 때는 소속 공인중개사는 자격정지 처분을 처합니다. 자, 개업 공인중개사는 자, 임의적 등록 취소 사유가 되겠죠. 규정된 금지 행위를 한 경우 임의적 등록 취소니까 등록을 취소할 수도 있고 업무 정지를 할 수도 있고 과태료에 처할 수도 있고 이렇게 규정이 나누어졌습니다. 자, 소속 공인중개사의 자격 정지 사유에 해당하는 거 크게 7가지 정도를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소속 공인중개사가 자격 정지에 처할 경우에는 시도지사가 자격 정지를 처하는데 2개 이상 중개사무소에 소속됐다든가 성실 정확하게 확인 설명을 하지 않거나 설명의 근거 자료를 제시하지 않을 때 또는 인장 등록을 하지 않거나 등록하지 아니한 인장을 사용한 경우, 그 다음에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서명 및 날인을 하지 않은 경우, 거래계약서에 서명 및 날인을 하지 않은 경우, 거래계약서에 거래 내용을 거짓으로 기재하거나 서로 다른 두 개 이상의 거래계약서를 작성한 경우, 그 다음에 규정된 금지 행위를 한 경우, 자, 매매를 업으로 했다든가 쌍방 대리했다든가 자기계약을 했다든가, 자, 이런 것으로 할 때는 소속 공인중개사는 자격을 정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30번에 소속 공인중개사로서 자, 업무를 수행하는 기간 동안 발생한 사유 중 자격정지 사유로 규정되어 있지 않은 거. 1번 2개 이상 중개사무소에 소속된 경우, 이건 자격정지 당합니다. 2개 이상 중개사무소에 소속된 경우, 개업공인중개사는 이럴 때는 필요적 등록 취소가 되는데 소공일 때는 자격정지가 됩니다. 2번 성실 정확하게 중개대상물의 확인 설명을 하지 않는 경우, 이럴 때도 소공은 자격정지가 당합니다. 자, 개업공인중개사는 대표자는 이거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입니다. 성실 정확하게 중개대상물의 확인 설명을 하지 않은 경우 개공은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고 소공은 자격정지가 됩니다. 자, 3번 등록관청에 등록하지 않은 인장을 사용하여 중개행위를 한 경우 소속 공인중개사도 도장을 등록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격증을 개시를 해야 돼요. 자, 소속 공인중개사도 실무교육을 받아서 자격증을 개시하고 인장 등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인장 등록을 하지 않거나 또는 등록하지 않은 도장을 사용했을 때는 자격정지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공인중개사법을 위반하여 징역형의 선고를 받은 경우, 자, 공인중개사법을 특별히 위반해서 징역형의 선고를 받으면 집행유예도 포함이 됩니다. 징역형의 선고만 받으면 이거는 자격 취소 사유가 됩니다. 자, 개업공인중개사도 중개사법을 위반해서 징역형의 선고를 받으면 자격 취소가 됩니다. 자, 개공이든 소공이든 중개사법 위반해서 징역형의 선고를 받으면 자격이 취소가 됩니다. 자격 정지 사유가 아니에요. 정답은 4번으로 갑니다. 자, 중개사법을 위반해서 징역형의 선고를 받을 때는, 자, 개공은 자격 취소고 소공도 자격 취소가 됩니다. 이거는 둘 다 동일하게, 자, 자격 취소 사유지 자격 정지 사유가 아닙니다. 자, 정답은 4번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5번 중개대상물을 매매를 업으로 하는 행위, 중개대상물을 중개를 해야지 매매를 업으로 하는 행위를 한 경우는, 자, 소공은 자격 정지 사유가 됩니다. 자, 개공은, 자, 임의적 등록 취소 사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소속 공인중개사가 규정에 금지된 금지 행위를 했을 때는 자격 정지 사유가 됩니다. 자, 이상 소속 공인중개사가 소속 공인중개사 직원으로서 하는 행위 중 자격 정지 사유에 해당하는 것, 2개 이상 사무소에 소속된 경우, 그 다음에 성실 정확하게 중개 대상물의 확인 설명을 하지 않거나, 자, 정당한 근거자료를 제시하지 않은 경우, 인장 등록을 등록하지 않거나 등록되지 않은 인장을 사용한 경우, 자, 확인 설명서에 서명 날인을 하지 아니한 경우, 계약서에 서명 날인을 하지 않는 경우, 또는 거래계약서에 2개 이상 거래계약서를 작성한다든가 거짓된 내용으로 기재했다든가 이런 경우, 그 다음에 기타 금지된 행위를 했을 때는 자격 정지 사유가 해당한다는 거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소속 공인중개사의 자격 정지 사유로 규정되어 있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중개사법 위반해서 징역형 선고를 받을 때는 자격 정지가 아니라 자격 취소 사유에 해당한다는 거 놓치면 안 됩니다. 30번 정답은 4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자, 등록 취소, 그 다음에 필요적 등록 취소, 임의적 등록 취소, 그 다음에 자격 취소, 자격 정지, 업무정지, 이 각각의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를 반드시 반복해서 숙달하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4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자격증을 반드시 취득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원장 직접 과외 수업을 신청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 또는 회사에서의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특강 및 경매 실무 강의도 가능하니 많은 신청을 바랍니다. 또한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특별 무료 강의를 듣고자 하신 분은 매주 토요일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서울 강서구 내발산동에 위치한 발산초등학교 맞은편 소생교회로 참석하시면 됩니다. 이상 화면 오른쪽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고 기타 문의는 김대호 원장 전화번호 문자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